안녕하십니까, 김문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keypoint 12번째 시간 변액보험 상품 구조 가운데 사망보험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이게 변액보험 그러면 크게 한 세 가지 종류, 변액종신, 변액연금, 그 다음 변액 유니버셜, 이렇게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변액 유니버셜 같은 경우는 보장형이 있고 적립형이 있겠죠. 그래서 성격을 여러분께서 구별하실 때 변액종신보험과 변액 유니버셜 보장형 요걸 하나로 묶으시고요. 변액연금보험과 변액 유니버셜 적립형을 묶어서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좀 수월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제일 중요한 사망보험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보험금. 자, 변액종신보험과 변액 유니버셜 보험 보장형 요거 하나로 좀 묶으면 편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사망보험금은 기본보험금. 자, 사망시 기본보험금 얼마다 이렇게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약정을 합니다. 거기에 유가증권에 투자를 해서 발생하는 변동보험금의 합계. 자, 사망을 하게 되면 기본보험금 플러스 변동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 혹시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기 때문에 변동보험금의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본보험금도 못 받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보장이라고 하는 보험의 본연의 기능을 살려주기 위해서 기본보험금을 최저 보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변액종신보험, 변액 유니버셜 보장형인 경우에는 아무리 실적이 나빠지더라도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도 사망시에 기본보험금은 사망보험금으로 무조건 받을 수가 있다를 기본보험금 플러스 변동보험금과 기본보험금을 비교를 해서 큰 것을 지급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해주시고 둘 다 여러분께서 암기를 좀 해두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변액 유니버셜 보장형인 경우에는 두 가지 사망보험금을 산정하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아까 우리 변액종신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두 번째는 자, 보험 가입 금액, 계약자 적립금의 일정 비율, 계약자 적립금의 110%, 120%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납입 보험료 중에서 max니까 이 중에서 제일 큰 걸 지급을 하겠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변액 유니버셜 보장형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액 유니버셜은 요렇게 계산을 할 수도 있고요. 요렇게 두 번째 방법으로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여러분께서 아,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고요. 어떤 방법이든지 최저 사망보험금은 기본 보험금을 최저 보장한다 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 변액연금보험과 변액 유니버셜 적립형은 저축성이죠. 얘는 사망보험을 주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실은 노후생활이라든지 저축 장기 투자 목적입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 금액이 변액종신이나 보장형보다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사망보험금은 우리가 반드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계산하냐면 기본 사망보험금 플러스 사망 당시의 계약자 적립금을 더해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금액이 지금까지 납입한 총 기납입보험료, 지금까지 납입했던 총 납입보험료죠. 이 납입보험료보다 얘가 적었다 그랬을 때는 기납입보험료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 즉 기납입보험료가 더 크게 되면 기납입보험료를 사망보험금으로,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지급을 하게 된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변액종신, 변액 유니버설 같은 경우에는 사망보험금으로 기본보험금을 최저 보장한다. 그 다음에 변액연금보험, 변액 유니버설 적립형 같은 경우에는 기납입보험료를 사망보험금으로 최저 보장한다 라고 하는 시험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망보험금으로 기본보험금 플러스 변동보험금, 기본 사망보험금 플러스 사망당시 계약자 적립금을 지급한다 라고 하는 지문도 종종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뭐와 뭐를 비교하느냐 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께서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함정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변액 유니버설 보험 적립형은 저축성이죠. 변동보험금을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보장한다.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뭘 최저 사망보험금으로 보장한다 그랬죠? 기납입 보험료. 그죠? 얘가 틀렸습니다. 자, 두 번째. 변동보험 계약의 운영 실적이 저조할 경우, 그러니까 실적이 마이너스가 최악의 경우에 날 수도 있겠죠. 저조할 경우에는 최저 보증금액은 계속 낮아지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최저보장금액은 기본 사망보험금이나 기납입 보험료를 무조건 주게 되어 있습니다. 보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 변동보험 계약은 특별계정의 운영 실적에 따라 추가 보험료를 부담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얘는 운영 방식이 다르다는 거지 추가 보험료 부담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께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